사랑하는 58만 시흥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오인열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시흥시를 위해 헌신하고 계신 임병택 시장님을 비롯한 2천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의회 의원 김수연입니다. 오늘 저는 시흥시가 지난 2015년부터 2020년까지 추진한 하수관로 정비 BTL 사업에 대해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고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 시흥시의 능동적인 대응과 전수조사 실시에 대하여 시장님의 의지를 묻고 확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사업은 신천동, 대야동, 은행동 등 구도심 일원의 합류식 하수관거를 분류식으로 전환하기 위한 것으로 총 사업비 410억 원이 소요되었습니다. 하지만 향후 20년간 임대료 480억 원, 운영비 140억 원, 총 620억 원이 민간 사업 시행자에게 지급될 예정이며 연간 31억 원의 혈세가 투입되는 상황입니다. 이 사업의 본래 목적은 미래지향적인 선진 하수도 시스템을 통해 원도심 하수도 개선을 이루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많은 주민들이 예상치 못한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공사로 인한 소음, 진동, 먼지, 그리고 교통통제로 일상생활의 불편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더욱이 BTL 사업 준공 후 하수 역류 344건, 도로 침하 109건, 배수불량 97건 등 관련 민원이 총 974건이나 접수되며 시민의 재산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현황에 대해 임병택 시장님께 묻고 싶습니다. 시장님은 이 모든 민원과 피해에 대해 얼마나 파악하고 있습니까? 시흥시와 시행사가 민원 발생 대처 방안을 수립하고 제대로 이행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BTL 사업 후 발생한 민원 사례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대야동 상가 건물에서 배수 설비 오접으로 2020년 4월부터 수년간 하수가 역류하고 지하실 벽면에 페인트가 습기로 인해 벗겨지는 등 40여 개월간 침수 피해를 겪으며 시흥시와 사업 시행자 간 책임 회피로 인해 애꿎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시장님, 오접 관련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사례입니다. 복지로 53번 길 주변에는 오수관이 막히는 현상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 본 결과 오수관로가 역구배로 시공되어 있었으며 사업 시행자는 이를 인지하고 주기적으로 준설을 하고 있지만 땜질식 처방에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철저한 조사를 실시하여 정상적으로 구배가 잡혔는지 확인하여 조치하는 근본적인 해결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시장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사례로 폐쇄 신고 처리한 정화조 내부에 오수 및 찌꺼기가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대구시에서는 폐쇄된 지 10년 된 아파트 정화조가 폭발하여 주차장 진입로 230제곱미터가 2m 아래로 주저앉았으며 차량 8대가 처참히 부서지는 사고가 발생한 적도 있습니다. 정화조 폐쇄 시 관련 법령에 따라 오수 및 찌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시설물을 철거하거나 밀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BTL 사업 내역서에도 물량이 포함되어 공사비로 지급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출된 정화조 폐쇄 신청서 및 증빈 서류 검토 결과 신청서 누락 및 미이행이 드러났습니다. 시장님, 이 검증 절차는 제대로 진행된 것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수도 설계 기준, 관로시설 설계 기준에 따르면 오수받이의 배치 기준으로 관로의 기점, 종점, 합류점, 굴곡점, 신설관과 기존 간의 연결 지점 및 기타 유지관리상 필요한 장소에 설치하고 배수관 합류점이나 굴곡점에 물받이 설치가 곤란한 경우에는 점검 및 청소 보수를 할 수 있는 청소구를 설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BTL 사업 구간 현장에서는 오수받이 설치가 필요한 합류 구간에 미설치되거나 따로 점검구 및 청소구 또한 미설치된 곳이 있어 이에 따른 정기 점검이나 유지 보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BTL 사업의 실시 설계 대비 사업 준공 현황을 보면 오수관로 신설 5,086m, 우수관로 굴착 개량 2,710m, 배수시설 정비 220가구 등이 축소되면서 당초 계획 대비 사업의 성과가 미흡해 보이며 배수시설 정비 세부 현황을 보면 3,557가구 중 정화조 폐쇄는 2,797가구, 미폐쇄는 760가구로 나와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화조 폐쇄 신청 누락 및 절차 미이행이 드러난 만큼 이에 대한 전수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BTL 사업 실시 협약에 따르면 운영기간 중에 성과 점검을 통해 운영비 지급분을 차등 지급하고 하수관로 시설의 이용이 불가능한 경우 시정조치를 지시하여 소요되는 비용은 전액 사업 시행자가 부담하도록 되어 있는데 성과평가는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연간 유지관리 세부계획과 2025년 성과 수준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업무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해보면 앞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BTL 사업으로 인해 하수 역류 및 도로 침하 등의 민원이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으며 이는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하수관 오접 및 정화조 폐쇄 절차 미이행 등 부실공사 의혹이 제기되며 향후 20년간 사업 시행자에게 620억 원의 혈세가 지급되는 문제는 심각합니다. 시장님, 이러한 상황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인식하고 계십니까? 성과 요구 수준서에 맞는 객관적인 성과평가를 통해 수준 미달 시 지급분 차등 지급 또는 시정 조치를 지시하고 향후 민관 공동조사단을 구성하여 사업 구간에 대한 엄정하고 투명한 조사를 실시할 의지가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된 이번 BTL 사업이 더 이상 시민들의 혈세만 축내는 애물단지로 전락하지 않도록 집행부의 철저한 조사를 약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